권이지. 행복한 샘. 행복한 샘. 우리 오빠 샘이에요. 나는 일곱 살, 오빠는 열두 살. 오빠는 나보다 다섯 살이 더 많지만 생각하는 나이는 나와 똑같아요. 오빠의 지능은 일곱 살밖에 안 된대요. 왜 그런지는 나도 몰라요. 내가 아는 게 하나 있다면 오빠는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이라는 것, 바로 그것, 그것이에요. 겨울방학 동안 오빠는 마음을 행복하게 일하게 되었어요. 거기에서 일도 배우고 사람들과 또 어울려 보거다. 언제가 내가 어린이, 어른이 되어 내 힘으로 살아가야 할 때 큰 도움이 될 거다. 아빠가 말씀하셨죠. 그 말뜻을 이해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빠는 펄쩍 뛰며 소리쳤어요. 야호. 매일 아침 오빠는 라디오를 들음, 라디오를 들으며 출근 준비를 해요. 라디오 진행자가 굿모닝 캐나다를 외, 외칠 때쯤이면 오빠는 이미 주, 유니폼을 다 입은 뒤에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준비되셨습니까? 네. 매일같이 아침 오빠는 똑같은 길을 걸어가요. 길모퉁이를 돌면 엠마 아주머니의 야채 가게가 나오죠. 참 장난치지 말고 부지런히 일하면 일 열심히 하고 엠마 아주머니는 요즘 오빠를 보면 마음이 뿌듯하시대요. 오빠는 노숙자 딕 아저씨에게 반갑게 손을 흔든 뒤 신호등 옆 가판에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신문을 읽었어요. 어젯밤 오 온타리오 주의 그, 그, 큰 눈. 오빠가 글을 읽지 못한다는 것은 가판대 주인 벤자민 형만 아는 비밀이랍니다. 맞구나, 쌤. 동료들의 인사에 오빠의 입이 귀에 걸렸어요. 모두가 오빠를 동료로 여기는 것은 아니지만 그게 뭐 중요한가요? 첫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주 준비 되셨습니까? 오빠의 인사에 모두가 반갑게 맞아주지만 그러면 또 어때요? 어제는 우리 오빠는 웃을 거예요. 그것도 아주 활짝.
가게에서 오빠가 하는 일은 여러 가지예요. 햄버거 재료의 손질을 돕기도 하고 야채 위에 케첩을 뿌리기도 하고 햄버거 손님을 손님에게 나르기도 하지요. 온통 실수투성이기는 하지만요. 누구보다도 부지런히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드디어 오빠의 첫 주급날이에요. 주인 아저씨가 오빠의 어깨를 두드리며 수표 한 장을 건네요. 오빠는 아마 어리둥절했을 거예요. 아직, 오빠는 아직 백까지 셀 줄 몰라요. 그 수표가 한 일 달러 몇 개만큼인 줄도 몰라요. 그것으로 무엇을 알고 할 수 있고 무엇을 살 수, 할 수 없는지도 몰라요. 오빠가 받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저 숫자가 적은 종이가 아닌 좀 더 특별한 것. 바로 이런 거요. 오빠는 주급 대신 받은 햄버거를 동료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오빠를 받아주어서, 오빠를 도와주어서, 반갑게 인사해주고 웃어주어서 고맙다는 뜻이었을 거예요. 엄마 아저씨는 아주머니는 햄버거를 들고 어리둥절해 하셨어요. 오빠는 간판대의 벤자민 형에게도 햄버거를 나누어 주었어요. 노숙자 딕 아저씨는 한 끼 식사를 해결했다며 기뻐하셨죠. 그게 오빠의 주급이라고는 상상도 못하시겠죠. 나는 그렇게 많은 햄버거를 본 건 처음이었어요. 우와, 이게 다 오빠가 일해서 번 햄버거라고. 진짜 많다. 오쌤, 엄마, 아빠는 내가 자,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다. 이웃들도 초대해야겠어요. 햄버거 파티를 하자꾸나. 그리고 오빠의 특별한 주급은 이토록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었고 누구보다 오빠 자신을 행복하게 해주었어요. 아, 한 사람 더 있네요. 굿모닝 캐나다 청취자 여러분, 저는 어제 아주 특별한 햄버거를 먹었답니다. 샘이라는 아이가 제게 보내왔지 뭐예요. 샘 고맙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준비되었니? 네. 끝.